네, 안녕하세요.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은 또 이제 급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갑자기 왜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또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자, 이 종목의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또 짚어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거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는 앞전에 이제 메타와의 로봇팔 개발, 그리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우상향세를 꾸준히 보이, 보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앞전에 이제 급등 나오기 시작할 때 이동평균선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내면서 자, 여기서부터 이십일선 한 번도 안 깨고 계속 우상향세를 보여왔어요. 근데 오늘 급락이 한번 나오면서 이십일선이 살짝 한번 깨지는 모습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볼 때 고점이 나와서 이걸 깨고 내려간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어서 이게 살짝 깨진 건지 이거를 먼저 알아봐야 된다. 자, 그러면 오늘 원익홀딩스가 이렇게 주가가 내린 이유가 뭐예요? 자, 오늘은 종목들이 내리는 이유가 있어요. 자, 보시면 올라가다가 코스피나 코스닥, 자, 오늘 급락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 넘게 갑자기 또 이런 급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이제 이란이랑 이스라엘이 또 전쟁을 한다라는 소식에 이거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내리는 이유는 시장의 영향 때문이다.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뭐 갑자기 악재가 나온다라거나 아니면 이 종목에 어떤 이슈가 있어서 내리는 게 아니라 오늘의 하락은 비단 원익홀딩스의 하락뿐만 아니라 이 시장에 의한 영향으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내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진짜 하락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원래는 이 추세가 유지되면서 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졌을 텐데 오늘 급락한 이유는 온전히 시장 때문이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근데 이십일선이 깨졌으니까 이게 앞전 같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떤 흐름? 이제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쭉 올라가다가 한번 깨졌다가 다시 회복되죠. 자, 그럼 이번에도 이게 살짝 한번 깨졌으니까 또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앞전부터 항상 말씀을 드려왔던 게 뭐냐면 이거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이다. 자, 주가가 무난하게만 올라가기만 하면 누구나 다 수익을 보겠죠. 근데 여러분들 올라가기만 하는 주식은 없어요. 뭐 이, 이 종목에 이제 개별적인 변수가 나오든 아니면 시장에 의한 변수가 나오든 이런 변수로 인해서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구간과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원익홀딩스를 지금 들고 가도 될지 아니면 내려왔을 때 더 사도 될지, 자, 이거를 보려면 일단은 제 매매 기준을 먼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매매를 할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요건이 갖춰져야 매매를 시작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요, 이 종목의 주가를 올리려는 주포가 있어야 돼요. 주포. 다시 말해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 종목만 저는 매매를 한다. 그래서 보면은 뭐 앞전에 움직임이나 이제 거래량을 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고 바닥 잡을 때 이 빨강색 화살표가 뜨죠. 그래서 이거 이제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저는 부르는데, 자 보세요. 세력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또 조정 나왔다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 또 세력의 매집 신호 한번 또 뜨죠. 그럼 어떻게 돼요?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집이 꾸준히 들어오는 종목이니까 이제 첫 번째 요건은 이제 만족을 시켰어요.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뭘 보냐면요, 저는 추세를 봐요. 이 추세라는 건요, 보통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하락 추세, 옆으로 가는 횡보 추세, 그 다음에 상승 추세. 자, 근데 하락 추세에서는요, 자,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의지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하락 추세에서는 매매를 안 해요. 자, 그러면 언제부터 매매를 하냐? 주가가 옆으로 가는 횡보 추세가 시작이 될 때. 주가가 옆으로 간다라는 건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이라는 거니까, 힘을 모으고 있는 이 매집 구간이니까 여기서부터는 세력의 의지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부터 매매를 해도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상승 추세예요. 상승 추세는 힘을 모았던 이 세력들이 본격적인 시세를 만들어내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때도 이제 고점이 나온 것만 아니라면 매매를 해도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원익홀딩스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요. 자, 요거 이제 박스권 만든 다음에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상승이 나오다 눌리고 있죠. 근데 아직은 이 상승 추세가 안 깨졌거든요. 유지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거 보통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 조정 나오고 올라가다 조정 나오고 올라가다 조정 나오고, 이게 항상 이, 이 종목의 패턴이었어요. 자, 그럼 이번에도 올라가다가 조정이 나왔는데 또 이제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나와줄 거다. 자, 그러면 지금의 조정 구간은 우리가 물론 지금 당장은 내리고 있지만 이거 눌림목 나왔을 때 공략을 해야 되는 이런 저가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거래량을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오면서 거래가 확 줄어들 때 있죠. 거래가 줄어들 때. 자, 요런 이제 구간이 타점이에요. 근데 지금 또 거래가 줄어들고 있으니까 아마 이제 다음 주면 더 줄어들겠죠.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정도에 눌림목 타점 나왔을 때 잡아서 그 다음 상승 노려보면 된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앞전에 위에서 이제 팔아놓은 게 아니라면 지금 들고 있는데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뭐 일단 하락이 나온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유 관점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눌리고 다시 갈 수 있으니까 눌림목이 나왔을 때 우리가 뭐 추매를 해서 평단을 낮춰놓거나 아니면 그 다음에 이제 눌렀다가 반등이 나오는 흐름 기다려 봐야 되겠죠. 그리고 뭐 오늘 하락이 나올 때도 뭐 거래가 엄청나게 세게 터지거나 아니면 매물이 막 쏟아지면서 내려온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눌림이 나오고 나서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이거 눌림이 어디까지 나오냐? 자, 눌리게 되면은 이 앞전에 조금 이제 유지가 되었던 구간 있죠.
올라가다 저항 맞고 이제 저항 맞고 뚫어냈던 자리. 그래서 이제 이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는 여기서는 받쳐주는 매수세가 좀 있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오천 원에서 사천칠백 원 사이 있죠. 저는 이 구간까지 내려왔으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이거 다시 한번 우리가 재매수나 아니면 추가 매수 타점 나오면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목표가는 조금 더 이제 타이트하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이 노란색 선 세력의 목표선까지 목표가를 이제 잡아볼 건데, 이 종목의 특성상 주가가 이제 우상향할 때 올랐다 조정 나왔다 올랐다 조정 나왔다, 자, 이런 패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짧게 방망이를 잡고 올라갔을 때 우리가 수익 실현 한번 하고 또 내려올 때 다시 잡고 올라올 때 또 수익 실현하고, 자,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만히 사서 기다리기에는 이 변동성도 크고 이제 올라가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어서 우리 원익홀딩스는 수익을 좀 챙겨 놓으면서 매매를 좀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익홀딩스의 이제 정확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올 때는요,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 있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은 우리 황소주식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요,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한 타점 무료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영상 종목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아래에 제 번호 나와 있거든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그래서 이 위에도 제 번호 나와 있는데, 자, 일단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채널의 구독자만 되어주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구독하시고 저한테 이제 확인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저 황소주식 채널 구독했어요 라고 구독이라고 이거 두 글자 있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이거 추매할 때 그리고 매도할 때 이 타점들 제가 이제 문자로 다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하시고 저한테 구독 확인 문자 요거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이거 영상 종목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여기에 왔을 때 우리가 타점을 잡을 건데, 자, 일단 근데 변수는 뭐예요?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이슈로 이 시장에 영향이 좀 있잖아요. 그럼 이게 주말이나 다음 주에 어느 정도까지 이슈가 번지는지, 얼마나 이슈가 커지는지, 그리고 시장은 얼마나 또 하락하는지 아니면 반등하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이런 변수들을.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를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된다가 아니라 우리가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갖고 가되, 자, 이쯤에서 사서 이쯤에서 팔면 된다라고 이제 알고는 있되, 저런 변수에 의해서 조금이라도 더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새로운 변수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변수 때문에 주가가 움직이는 이런 흐름들을 잘 파악을 하면서 이제 대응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뭐 원익홀딩스의 상승 추세는 여전히 좀 이어지고 있고 앞전에도 이런 비슷한 흐름이 나왔잖아요. 한번 이제 급락 주고 그 다음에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이제 비슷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원익홀딩스는 우리가 눌림 한번 기다렸다가 또 이제 추매 타점을 잡아보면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어떤 종목들을 많이 매매를 하냐면, 자, 이 원익홀딩스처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권 형성되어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얘도 이 안에서 힘을 모으다가 여기를 뚫어내면서 시세가 또 분출이 되는, 자, 이런 흐름 있죠. 이런 패턴이 지금 시장에서 많이 나와요. 이 박스권 형성한 다음에 상승하는 패턴. 그래서 이거 패턴 한번 잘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최근에 이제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뭐 대표적으로 카카오는 아시죠? 이거는 이제 제가 지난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지난 주말에 이제 타이밍을 잡아서 올려드렸던 이유가 있어요. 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카카오도 이제 박스권 형성을 한 다음에 힘을 모으고 시세가 분출이 되죠. 그래서 이거 시세 분출하기 직전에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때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주가가 이제 이 무거운 종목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바로 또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뚫었다고 끝이 아니라 상승이 한번 나왔다고 끝이 아니라 이런 구간이 이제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힘을 모았다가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 우리가 지금은 또 반드시 잡아내야 된다. 이게 지금 시장에서 유행하고 있는 세력의 급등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제가 이제 영상으로 굉장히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고 또 이제 그 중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하셔서 분석을 해드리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떤 종목이 지금 타점인지, 뭐가 제일 좋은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구독자 수를 모으는 게 목표라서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죠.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다 알려드려요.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하는 타점, 매도를 하는 타점 그대로 다 알려드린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제가 어떤 식으로 또 매매를 하고 타점을 잡는지, 그리고 제가 매수를 하는 타점, 매도를 하는 타점 어떻게 이제 공유를 받을 수 있는지까지 한번 싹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이 차트를 봤을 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한번 잡아보면요. 자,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선 사는 거죠. 자, 그리고 주가 횡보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힘을 모은 다음에 시세를 분출하죠. 그래서 이제 점상, 점상 가면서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세력의 목표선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갔다. 그럼 여기는 매도 타점이죠. 그러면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일봉상에서도 차트의 타점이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정확하게 나왔지만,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까지 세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자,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어낸 다음에 힘을 모은 다음에 시세가 분출이 되었기 때문에 올라갈 준비를 앞전부터 이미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오월 십구일 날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잠깐 한번 보면요. 그리고 이거는 이미 매집이 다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갈 때는요, 크게 거래량이 안 터져요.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적은 힘을 들이고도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를 쉽게 들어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거래가 천천히 조금씩 터지면서 올라가다가 이제 본격적인 시세 어떻게 돼요? 자, 거래가 빵 터지면서 올라가면은 그게 이제 진짜 시세예요. 자, 그래서 오월 십구일이 언제였냐면요, 이 박스권의 시세가 분출이 되기 직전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타점을 잡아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봉으로 살펴보면 오월 십구일이면 자, 여기에요. 이 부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 종목이 호재가 나올지 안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나올지는 몰랐지만 이런 세력의 매집과 그리고 중요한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하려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읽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호재를 어느 정도는 이제 미리 예측을 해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점상점상 이거 먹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뭐 단기 추세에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지만 정말 큰 추세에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에이비엘바이오란 종목인데 얘는 몇 년 동안 박스권 흐름을 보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흐름 보이죠. 그러면 이 힘을 모았다가 이제 시세가 분출이 될 때는 얼마나 큰 상승이 나와요. 그럼 우리가 이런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잡아야 되는 타점은 어디예요? 이 박스권을 뚫기 직전에 자, 요런 데서 우리가 잡아내는 거죠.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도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제 시월 달에, 작년 시월 달에 이거 신고가 나오는 이유가 있다. 이 흐름이 나왔을 때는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했어요. 이 박스권을 돌파해내는 시점에는 정말 강력한 시세가 나오면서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시세가 대폭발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도 이거 정말 큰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제가 이때 주가가 삼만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팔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잡아내는 게 목표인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렇게 힘을 모으는 세력들의 이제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런 대시세가 나오기 직전의 타점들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볼 건데 이런 타점이 나오는 종목 그리고 타점이 나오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면요. 자, 아주 간단해요. 이 위에 보면 제 번호 나와 있죠. 자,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제 번호로 황소라고 두 글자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황소 주식이 매매를 하는 급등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거 꼭 챙겨가시고요. 지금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만 명이 조금 안 되는데 이제 저의 목표는 십만 명 달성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수 십만 명 달성을 할 때까지는 이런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타점 무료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타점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주말 동안에는 분석을 원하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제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